저 같은 경우에는요, 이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잠정만 했어요. 반기 보고서를 가지고 이거를 다 뜯어가지고 하는 사람들하고 비교를 하면은 당연히 제 거는 조금 빈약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잠정만 했기 때문에, 잠정 실적 발표만 했기 때문에요. 반기 보고서를 봐가지고 1분기 실적을 보고 잘라서 그걸 계산을 해서 컨센서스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한두 종목이면 내가 하겠어. <laughs> 야, 이거 너무 <laughs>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아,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했었을 때 그것만 제가 이제 분기 계산을 해가지고 했었고 나머지는 그냥 잠정만 했어요. 저는 이 흐름을 좀 체크를 하자라는 관점에서 이거를 했던 거고, 그래서 그나마 잠정 중에서 좀 잘 나온 것 중에서 우리가 체크를 하면 좋은 게 무엇일까? 그쵸, 노가다예요. <laughs> 저희 스승님은 근데 해요, 그 노가다를. 저는 못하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자, 여기 있는 부분들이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몇 퍼센트 상회가 되었다, 하회가 되었다, 이런 거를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컨센서스, 컨센서스 얘네가 제시한 컨센서스는 이렇고 영업이익은 이렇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여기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컨센서스 대비해서 퍼센트가 그나마 나은 애들부터 좀 심각한 애들, 이렇게 제가 먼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. 자, 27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롯데하이마트부터 시작해서 지누스도 컨센서스 대비해서 마이너스 53% 하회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네오위즈, 엑시콘, 데브시스터즈, 녹십자, 더블유게임즈, 이마트, 텔레칩스 쭉쭉쭉 올라가요. 좀 눈에 띄는 거는 게임 애들이 좀 많이 있죠. 11위가 이제 네패스고요. 마이너스 120% 나왔고요. 그 다음에 10위가 MC넥스 마이너스 121%, 그 다음에 한전기술이 마이너스 138%, 그 다음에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45%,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는 188% 마이너스, 카페24가 마이너스 196% 하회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이 마이너스 218% 하회를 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69% 하회를 했고요. 성광벤드가 마이너스 700%, 그리고 현대미포조선이 마이너스 2303% 하회를 했어요. 그 다음에 포스코 ICT가 마이너스 3129% 하회를 했습니다. 유독 특징적인 부분들이 게임 부분들이 좀 많이 하회를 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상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센서스가 그래도 이번에 잘 나왔다 하는 애들 이제 27위부터 보도록 할게요. 50% 이상 애들만 추렸는데 27위가 OCI고요. 26위가 인산가, 그 다음에 25위가 삼성 엔지니어링. 쭉 올라가요. KCC 글라스도 보이고요. 이렇게 루트로닉도 보이고 영풍정밀, 그리고 14위에 LG화학도 있어요.
그 다음에 13위가 비에이치 88% 상회를 했고요. 12위가 태광이고 93%, 그 다음에 대교가 94% 상회를 했습니다. 자, 이제 대망의 10위부터는요 100% 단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한솔로지틱스가 109% 상회를 했고요. 9위는 솔루스첨단소재가 115% 차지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8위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강원랜드가 122% 상회를 했고요. 7위가 한화생명입니다. 123% 상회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6위가 더블유게임즈 131% 상회를 했고요. 5위가 와이지엔터테인먼트 167% 상회를 했네요. 그 다음에 4위가 SGC 이테크건설 191% 상회를 했고요. 3위가 제노코 214% 상회를 했습니다. 2위가 미래에셋생명 219% 상회를 했고 1위가 에코프로에이치엔 291% 상회를 했습니다. 자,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도 좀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뭐 제조업 부분에서 이번에 좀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유독 좀 화학하고 제조업 부분이 좀 눈에 띄었다? 그래서 업종별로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, 물론 제가 반기 보고서라던가 이런 거 쫙 나열했었을 때 그것까지 제가 다 했었으면은 더 정확한 데이터가 나왔겠지만 저는 그럴 자신도 없고 물리적인 시간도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 제가 업종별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. 때문에 이게 100% 맞진 않아요. 잠정만 봤었을 때는 이런 분위기였구나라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코스피하고 코스닥의 이제 컨센서스 상회율과 그리고 YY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을 한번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요. 코스피가 마이너스 8% 기록을 했고요. 평균치입니다. 전체 다 긁어가지고 컨센서스 있는 애들 중에서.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이 마이너스 40% 평균치를 냈어요. YY 대비해서, 그러니까 옆에 YY 대비해서 몇 퍼센트 상회가 되었는지 체크를 하는 걸 보니까 그래도 둘 다 180%를 상회하는 부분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업종별로 제가 퍼센트를 평균치로 나눠봤거든요. 평균치로 이 업종 저 업종 해가지고 평균치 딱딱딱 구해가지고 그 숫자를 해보니 제일 많은 업종이 제조업 부분이었습니다. 제조업, 보험, 운수창고, 교육, 의료장비, 그 다음에 철강 및 금속, 비철, 비금속 광물, IT, 금융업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도 여기 포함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조금 이제 점점점 갈수록 안 좋은 애들, 조선이 가장 심각해요. 평균치로 딱 대보니까 마이너스 963%가 나와요. 기계, 기타 서비스, 그 다음에 게임 소프트웨어, 그리고 반도체까지 이 5개의 종목들이 컨센서스 대비해가지고는 마이너스가 좀 심각합니다. 평균치가 그렇다는 거예요. 모든 종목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.
그런데 유독 눈에 띄었던 거는 게임 소프트웨어가 좀 많이 평균적으로 좀 많이 심각했고요. 그 다음에 조선은 하나하나가 몇천 퍼센트 막 하회를 해버리니까, 그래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심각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야, 수주도 많이 나오고 실적도 좋게 나오는데 왜 조선이 안 가냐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래서 조선이 안 간 이유 중에 하나가 얘 때문이에요. 얘 때문에. 철강 및 금속 가격 때문에 철강 가격이 계속 올랐잖아요. 물론 지금 뭐 정상 가격으로 지금 가고는 있다곤 하지만 철강 가격이 오르게 됨으로 인해서 영업이익률이 안 나오게 되고, 그로 인해서 적자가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아, 얘는 그래도 플러스 갈 거라고 했는데 적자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좀 많이 하향을 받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선하고 바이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좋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이너스 7%, 물론 이게 100% 맞다라는 건 아니에요. 전 잠정만 했으니까요. 근데 잠정만 봤었을 때는 바이오가 마이너스 7%가 나왔는데 오히려 의료장비가 좀 잘 나왔어요. 27% 나왔거든요. 의료장비는 좀 평균적으로 잘 나오게 되었는데 오히려 바이오에서는 성적이 좀 잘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다. 내가 만약에 바이오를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바이오주에 대한 실적이라던가 이런 거는 굉장히 좀 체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